가끔 이제 선생님과 와인 한 잔 하고 그러는데 그 최근에는 선생님과 인생 얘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고 항상 이제 그런 생각은 했었어요. 어렸을 때부터 아, 정말 쿨하시다. 그리고 마인드가 어, 어떻게 젊은 친구들보다 더 저렇게 더 신세대 같으시지? 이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가끔은 제가 더 고리타분한 느낌이 들 때가 많았었거든요. 저희와도 너무 잘 어울리시고 같이 있으면 우리들 중에 제일 쿨하신 분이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웃기도 하고 꼭 선생님 뵙고 집에 오면은 팔자주름이 더 선명하게 <laughs> 여기 생겨서 아, 선생님 가끔 만나야겠다 이런 생각할 때도 있어요.
이제 첫 이제 식사 자리 때, 예, 그래서 전도연 씨랑 감독님이랑 해서 이제 식사 자리가 한 번 있었거든요. 근데 어, 그날 입고 나오신 의상이 굉장히 젊게 입고 나오셔가지고 그 브랜드가 사실은 젊은 세대 사람들이 입는, 그 중에서도 굉장히 패셔너블한 <laughs> 사람들이 입는 브랜드를 딱 입고 나오셔서 어, 조금 많이 놀랬고요. 그리고 또 너무 잘 어울리셨어요. 그래서 어, 선생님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? 하고 질문을 하니까 저희 어머니보다 한 살 많으시더라고요. <laughs>
사실 선생님을 보면서 저 자신을 봤을 때, 음, 좀 너무 이렇게 다, 아, 닫혀 있는 거 아닌가, 인간적으로 유연함이 없는 게 아닌가, 그리고 배우로서도 유연함이 없는 게 아닌가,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. 그리고 근데 사실은 그거는, 음, 누군가가 따라한다고 혹은 똑같이 한다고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
선생님은 그 약간 그 현장에서 그래도 약간 좀 어, 무서운 선배님? 그런 이미지의 선배님이셨어요. 근데 선생님하고 같이 붙는 씬에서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사실 어, 상대 배우의 그 호흡에 맞춰서 현장에서도 약간 그 연기가 좀 바뀔 수도 있고 하거든요. 근데 제 기억에 선생님도 그때 그냥 신나게 하셨던 것 같아요. 이제 슛 탁 들어가면 그냥 신나게 그냥. 왜냐면 우린 서로에 대한 이 호흡, 신뢰랄.